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영천 땅센터 집센터 채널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른쪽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임고 아이씨에서 사 분 거리에 위치한 남향 집터를 소개해드립니다. 매매 가격에 컨테이너도 포함되며 현재 전기와 수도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도로를 잘 물고 있어 차량 통행도 아주 편합니다. 이곳에 주택을 짓는다면 마을 끝에 위치해 더욱 조용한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우리 땅 경계선입니다. 멀찍이 산이 있어 공기도 좋고 풍경도 좋은 곳입니다. 이 컨테이너 안에 이미 전기도 연결되어 있고 수도도 바로 쓰실 수 있습니다. 하수관은 우리 땅 바로 아래에 맨홀이 있어 건축하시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남향으로 건축하시고 멋진 주택을 짓고 텃밭도 꾸미면 좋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는 우리 땅 오십 미터 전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임고 아이씨와 사 분 거리에 있어 어디로든 이동하기도 좋습니다. 주말 농장으로 즐기다 후에 주택으로 건축하셔도 충분히 좋을 땅입니다. 아이씨와 가까워 주말에 타지에서 오신다 해도 이동성이 좋아 금방 왔다 가기 좋습니다. 온종일 햇살 가득한 남향 땅이라 주택이든 농장이든 모든 조건이 좋습니다. 거기다 전기와 수도, 하수관까지 해결되니 집만 올리면 바로 끝나겠습니다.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조용한 집터, 저렴한 가격에 매매합니다. 본 땅은 대구에서 차량으로 사십 분 거리, 경주에서 사십 분 거리이며 포항에서도 삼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면적 구십 평의 건폐율 이십 퍼센트입니다. 남향으로 건축 가능하며 컨테이너도 포함해서 매매합니다. 전기와 수도 연결되어 있으며 하수관도 해결됩니다. 이 차선 도로 오십 미터 전방에 있어 차량 통행도 편합니다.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집터, 매매 가격 오천만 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문의사항 공일공 팔사팔구 삼오팔구 영천땅센터 집센터 채널입니다. 전국의 어떤 부동산이든 한 달 안에 팔아드리려 영혼을 다 바쳐 일하는 영진부동산 땅센터 채널입니다. 유튜브 영상 무료로 올려드립니다. 공일공 팔사팔구 삼오팔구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